안녕하세요. 직업 분석 전문 유튜버 그리고 BJ 이스터입니다. 오늘은 아델의 하이퍼 스탯 패시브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영상이 시작하기 앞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정보 영상은 어디까지나 제가 생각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렇게 찍으셔도 됩니다. 일단 저는 Trigger Reinforce, Trigger Boss Killer, Resonance, Extra Healing, Territory Persist, Blossom, Cool Time Reduce 이렇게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시는 질문들을 모아서 왜 이렇게 찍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Trigger Ignore Guard, 방무는 왜 안 찍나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요. 보통 방무를 찍는 직업들은 찍을 게 없어서 찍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곳에 투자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돼서 방무를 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Nobility Shield Reinforce 그리고 Dike Persist는 별로인가요? Nobility는 테섭에서 본섭으로 넘어오면서 cool time이 60초가 늘어나고 지속시간이 10초가 감소해서 사실 찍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Dike는 1초짜리 무적이 2초가 되면 체감이 엄청 크겠지만 4초짜리 무적이 5초가 된다고 해서 크게 체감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물론 제가 찍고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찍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찍어준 스킬을 왜 이렇게 찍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Trigger Reinforce와 Boss Killer는 기본적인 아델의 주스킬, Divide가 trigger 스킬입니다. 이거 두 개만 찍어도 보공이 40% 증가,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Resonance Extra Healing은 Resonance로 에테르 결정을 소멸 시 에테르 20을 획득하게 되고, 그 밑에 줄이 굉장히 중요한데 Impale 사용 시 에테르 소비 삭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로 인해서 최종된 buff 유지, 사냥할 때 오더 유지, 보스 할 때 에테르 관리가 훨씬 수월해지는 거죠. 에테르 결정 소멸시라고 되어 있는 설명은 최종된 buff를 유지할 때처럼 몬스터 타격이 들어가지 않아도 에테르 결정을 소멸시키기만 한다면 에테르 20이 획득됩니다. 그래서 찍게 되는 겁니다. Territory Persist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점유율이 많이 나오는 스킬이고, 이 스킬을 찍어주시면 조금 더 여유롭게 지속이 됩니다. 사냥할 때도 조금 쓸만하게 되는 거죠. 기존의 Territory는 7초 지속인데 사냥할 때 사용하면은 거의 한 번 맞추고 사라져요. 근데 Persist를 찍어주면 무조건 젠 두 번은 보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Blossom Cool Time Reduce는 Gathering Blossom을 사용할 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찍게 되는 거고요. cool time을 비슷하게 맞추기 위해서 제가 여러 차례 테스트를 해봤는데 Gathering만 사용하고 Divide를 치는 거랑 Gathering을 쓰고 Blossom을 사용하는 거랑 딜은 Blossom이 훨씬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찍어주시면 되고요. Blossom 스킬 자체에 문제가 있는데 이 부분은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trigger reinforce와 보스킬러, resonance, extra healing, territory persist, blossom cool time reduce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제 말이 정답이라는 식으로 설명한다고 욕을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정보 영상이 무조건 정답이 아닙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제가 알려드리는 것보다 더 좋은 쪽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되시면 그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제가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